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오늘은 어, 외항사는 이런 사람 좋아한다, 이런 사람 뽑는다 의 주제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싱가포르 항공 나왔기 때문에 싱가포르 항공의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아시아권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좀 유교적인 분위기가 맞아요. 유교적인 분위기라고 하나? 유교사상?
좀 보수적인?
그런 거 맞나요? 네, 보수적인 문화이죠. 그래서 수평적인 것보다는 수직적이고요. 좀 단아한 이미지 되게 좋아해요. 국내 항공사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사실 싱가포르 항공으로도 많이 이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후배 중에도 대한항공에서 이제 근무하다가 온 친구들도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제가 슬쩍 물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뭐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랬더니 대한항공보다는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보통 아시아 쪽은 어쩔 수 없이 아시아 문화권에 있는 좀 그런 분위기긴 하죠. 그리고 이제 유럽 항공사를 예를 들어보자면 저는 매우 좋아하는 분위기. 너무 복지가 좋고 처우가 좋고 다들 만족하면서 다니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확실히 유럽 쪽이라 그런지 노동법이 엄청 잘 갖춰져 있고요. 음, 그 직원을 엄청 잘 보호해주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동 쪽을 가면 아무래도 개성이 강한 지원자들을 되게 선호해요. 그 중에서도 에미레이트.
음.
에미레이트는 확실히 본인의 그 보이스를 낼 줄 아는, 내는 지원자를 선호하고, 카타르는 사실 중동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아시아권 문화랑 조금 섞여져 있어요.
음.
개성이 강해야 하지만 또 아시아권처럼 되게 보수적입니다.
음.
서비스 강도가 굉장히 높고, 어, 기내에서 일어난 이슈에 대해서 음, 저도 약간 건너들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떠한 이슈가 발생을 했어. 그럼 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승무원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했지? 저렇게 했지? 하고 이제 case close예요. 이제 사무장님한테 가서 브이알도 쓰고 엄청난 큰 딜이 아니면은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브이알 올려, 올리고 이제 케이스가 끝나는데, 보통 카타르나 그런 좀 아시아권의 문화권들은 직원들한테 한 번 더 연락이 오죠.
회사에서 진상조사를 하는.
그렇죠.
에미레이트는 이제 회사가 직원을 되게 지켜준다고 많이 그러죠.
맞아요. 그렇대요. 그건 진짜 저 너무 부럽더라고요.
음.
어쨌든 에티하드, 에티하드도 제가 알기로는 중동 그 에미레이트랑 문화가 되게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음.
음.
에티하드도 되게 고급스러운 서비스하기로 유명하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거 알아? 중동은 그 비즈니스 first class amenity가 진짜 간지난다. 엄청 고급져요.
음. deadheading 보낼 때 중동은 비즈니스,
비즈니스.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비즈니스. 보통은 다 이코노미를 사기는 하죠.
싱가포르도 이코노미였나요?
네. 근데 그때 예외로 코로나 때는 비즈니스를 태워줬었어요. 어쨌든 외항사가 뽑는 그 기준들은 확실히 회사마다 성격, 그러니까 그 색깔이 달라요. 조금 국내를 지원을 했던, 그러니까 도전을 했던 지원자들이 확실히 아시아 다른 외항사를 선호를 한다거나 아니면 국내 분위기가 조금 본인과 맞지 않다. 성향이 내가 너무 이렇게, 어, 이렇게 좀 난, 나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은 확실히 유럽 아니면 중동 쪽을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유럽 쪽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 진짜 좋아요. 그래서 부러워. 전 사실 우리 학생들한테도 너네가 나중에 이직을 한다거나 외항사가 꿈이다 하면은 그런 쪽 가라고. <laughs>
케이엘엠
어, 근데 케이엘엠은 이 년 계약직이니까.
짧게 승무원 해보고 싶다면, 오래 비행할 생각 없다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국내에 있다가 다른 외항사로 이직을 했다가 어, 어, 나는 그냥 뭐 마무리로 그냥 케이엘엠을 찍고 나와야겠다. 그러니까 진짜 비행을 이제 마무리해야겠다 할 때쯤에 케이엘엠 가는 걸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승무원이 진짜 좋으면 마지막 스텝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요.
적게 비행하고 많이 버는 회사잖아요. 아,
어, 맞아, 맞아요. 비행시간 대비 되게 만족도가 높은 회사라고 들었어요.
또 에프에스씨이기도 하니까.
맞아요. 그리고 유니폼 진짜 간지나지 않아?
그리고 암스 많이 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케이엘엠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국 암스테르담 노선을 타는 한국인 승무원들이기 때문에 한국인 문화와 암스테르담 그 문화권을 어떻게 잘 커넥트해줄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면접 볼 때 되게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일단 자소서에서부터 엄청 까다롭게 보고, 그리고 면접 현장에서 이 지원자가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까, 그 문화를 어떻게 잘 커넥트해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크루쉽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정말.